국내 출시에 정말 칼을 갈았습니다. 포르쉐 저리 가라 할 포세부터 경쟁작보다 저렴한 가격까지 갖춘 최신의 SUV 라인업이 드디어 완성됐는데요. 브랜드의 사활을 걸 모델들이자 한국인까지 만족할 상품성을 갖췄는데 대체 어떤 모델들이기에 이 난리인지 출시일과 가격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캐딜락 비스틱입니다. 얼마 전 국내 출시한 리릭보다 조금 큰 덩치로 캐딜락 전동화 라인업 중 중추 역할을 담당할 볼륨 모델인데요. GM BEV3 플랫폼과 얼티엄 배터리를 사용하며 전장 5222mm, 휠베이스 3094mm의 대형급 덩치이기에 벤츠 EQS SUV보다 10cm가량 길고 BMW X7과 비슷한 크기를 보이는데요. 형제차들과 닮은 육중한 전면부에선 검게 칠해진 블랙 크리스탈 shield가 촘촘한 lighting을 빛내며 세로로 길게 뻗는 캐딜락 특유의 헤드램프와 DRL이 존재감을 뽐내는데 디지털 lane welcome light를 선보이네요. 측면부는 후륜 편향 내연기관의 비율을 재현했습니다. 큼지막한 뒷 overhang은 넓은 트렁크 공간을 암시하며 두터운 D필러는 튼튼한 느낌인데요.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해 스트라이프가 새겨진 quarter glass도 보이죠. 휠은 무려 23인치까지 제공해 차급에 맞는 비주얼을 챙겼습니다. 후면부는 와이퍼가 숨겨져 깔끔하며 L자의 상단 점선 램프와 하단 세로줄 램프가 분리돼 화려한 맛입니다. 실내는 리릭과 달리 직선적인 요소가 꽤 들어가 기계장치 같은 맛도 나는데요. 신형 steering wheel 뒤로 33인치의 대형 파노라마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투입됐고 대부분의 회사와 달리 클러스터 좌측의 공간까지도 터치를 지원해 상당히 실용적입니다. 에어컨 vent 아래론 공조 컨트롤 등을 위한 추가 디스플레이가 배치돼 첨단의 맛을 내주고 column식 기어 knob가 투입된 만큼 센터 콘솔이 심플하죠. 3열 6인승 SUV인 만큼 5존 공조가 기본이고 파노라마 선루프와 별도로 3열만을 위한 roof glass도 제공하며 3열에도 팔걸이나 USB 포트, 컵홀더 등으로 거주성에 신경 썼습니다. 제원에선 102kWh의 배터리를 통해 all-wheel drive로 615마력과 89.73kgm의 토크를 발휘하며 북미 기준 480km, 국내 인증 기준 예산 432km가량을 주행합니다. 2268kg의 견인력을 발휘하는데 V2L에 이어 V2H도 제공하기에 전력망이나 건물에도 전력을 제공할 수 있죠. Adaptive air suspension이 기본이고 후륜 조향 기능을 제공해 짧은 회전 반경을 구현하며 고속 구간에선 직진 안정성에 도움을 줍니다. 오는 2025년 2분기 북미 출시하며 한국은 빠르면 2025년 말, 평균적으로는 2026년 상반기 도입이 예상되는데요. 현지에서 한화 약 1억 1천만 원 수준이며 리릭처럼 준 풀옵션으로 국내에 오더라도 약 1.3억 원 근처를 점칩니다.
잠시만요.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가만히 두면 128만 원 손해. 휴대폰 전환지원금 50만 원에 인터넷 TV 48만 원, 가전렌탈 30만 원, 전화 한 통에 설치 당일 입금.
다른 곳보다 적다면 차액의 120% 보상합니다. 이사 대가들의 서비스 불만족 시 100% 환불 보장 이사. 업계 최초 365일 24시간 아정당.
이는 1억 6천만 원에 달하는 벤츠 EQS SUV의 시작가보다 이미 3천만 원가량 저렴한 가격이죠. 두 번째는 캐딜락 옵틱입니다. 앞서 소개한 비스틱보다 작은 중형급으로서 전장 4820mm, 휠베이스 2954mm를 뽐내 기아 쏘렌토와 비슷한 전장인데요. 하지만 휠베이스는 무려 14cm나 더 긴 전기차만의 강점을 선보입니다. 날렵한 전면부에선 검은 가니쉬 아래로 역시 black crystal shield 그릴이 보이며 비스틱과 비교해 그 크기가 작고 슬림해 날렵한 맛이 강합니다. 옵틱의 가장 큰 특징인 헤드램프의 경우 역시 세로형 구성이지만 그 면적이 체급 대비 굉장히 커 역동적이고 강렬한 맛이 강하죠. 검게 칠해진 범퍼 중앙부는 큼지막한 에어덕트가 마련됐네요. 측면부에선 앞뒤 overhang이 짧아 안정적인 비율을 보여주는데 비스틱을 비롯해 후드를 길게 뽑은 형제차들과는 달리 A 필러가 상당히 전진돼 실내 공간감을 살린 게 눈에 띕니다. 자칫 둔해 보일 수 있었지만 캐딜락 측에선 A 필러를 스포츠카급으로 눕혀 이를 해결했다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비스틱과 공유하는 빗살 무늬가 새겨진 쿼터 글라스는 역시 프라이버시 보호를 해결해주며 휠은 최대 21인치가 투입되네요. 후면 유리는 크게 누워있어 와이퍼가 따로 마련되지 않았는데 유리 좌우엔 세로형 점선 라이트가 들어와 패밀리 룩을 선보이고 하단의 테일 램프에선 직선적인 그래픽이 첨단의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실내의 경우 가죽과 금속 소재가 화려하고 스포티한 3스포크 steering wheel 뒤로 형제차들과 공유하는 33인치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화려한 UI를 뽐내는데요. 센터 fascia인 공조장치 디스플레이와 버튼을 가지런히 배열해 정리정돈된 이미지가 강합니다. 열선 및 통풍과 마사지 기능을 지원하는 시트와 HUD, 19개 스피커에 AKG 돌비 애트모스 스피커가 투입되네요. 제원은 dual 모터 4륜구동 단일 trim으로 300마력과 49kgm의 토크 제로백 5.9초를 기록했으며 85kWh 배터리 팩이 탑재돼 미국 기준 483km, 한국 기준 약 440km 수준을 주행합니다. 150kW 급속 충전으로 10분 만에 127km를 달릴 수 있죠. 북미는 올해 출시하는데 전세계 10개국의 출시 계획이 있다 밝힌 점을 미뤄보아 국내 출시도 기정사실입니다. 빠르면 2025년경 국내 출시를 예상하고 있으며 풀옵션에 가까울 국내판 기준 8천만원 초중반 수준을 점치고 있네요. 이는 BMW iX3와 제네시스 일렉트리파이드 GV70에 겹치는 가격대인데 이 정도 가격대와 멋진 디자인이라면 앞서 소개한 비스틱을 비롯해 형제차인 리릭과 에스컬레이드 IQ, 셀레스틱과 함께 국내 시장 공략이 가능할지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